오전에 시간이 남아가지고 우리 선생님하고 최근에 그 되게 좀 어려운 환자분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환자분 때문에 저희가 이제 좀 신경이 많이 쓰이고 공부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이영훈 선생님하고 그냥 자료 찾는 거 어떻게 찾는지 그냥 뭐 저희만 또 보면 좀 그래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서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나 운동 전문가 선생님들 관심 있는 분들은 요렇게 그냥 간편하게 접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일단 어떻게 검색했냐면 구글 학술 검색이라고 있어요. 구글에 들어가셔서 학술 검색이라고 치면 뜨거든요. 구글 학술 검색에 우리가 오늘 뭘 공부하고 싶냐면 그 경장근 아시죠, 여러분? Longus colli. 이게 환자분들 중에 이 목 통증이 되게 심한데 난치성으로 진짜 잘 안 낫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 이제 우리 흔히들 intrinsic flexor, neck flexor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경추 굴곡근, 내재근 이런 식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그냥 longus colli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longus colli를 강화하는 운동이 이제 어떤 게 있을까, 또는 다른 근거가 있을까를 알아보기 위해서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검색어를 뭐로 넣었냐면 longus colli strengthening, 예, 강화하는 strengthening exercise 이렇게 쳤거든요. 치니까 기간 설정은 안 했어요, 일단. 왜냐하면 이게 바이블 같은 논문들은 과거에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막 찾다가 여러 가지 관심 있는 게 있어요. 뭐 관심 있는 게 있는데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보면 저는 주로 어떻게 보냐면 물론 제목도 보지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용 횟수예요. 인용 횟수. 인용 횟수가 적어도 막 10회, 20회 넘어가면 나름 공신력이 있는 논문이라서 그런 논문들 중에 주제를 보고 구미가 당기는 걸 선택을 해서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하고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까 전에 땡겼던 게 요거였죠. 그죠?
네.
인용이 56회 인용하고 109회 인용이 있는데 이게 예시를 들자면 한 56회 인용은 어떤 거냐면 만성 목 통증이 있는 환자에서 경추 굴곡근, 우리 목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경추 굴곡근이라고 그러거든요. 경추 굴곡근에 있어서 다양한 운동들을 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 하는 논문이에요. 이거 되게 보고 싶거든요. 이 논문이랑 그 다음에 109회 인용은 뭐냐면 이제 그 다양한 그 경추 굴곡 운동을 하는데 그 운동을 할 때 그 우리 앞에 있는 그 경추 굴곡근의 활성도를 MRI를 이용해서 평가한 거예요. 이런 걸 functional MRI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평가해야 되니까 일반적인 MRI하고는 좀 다르거든요. 되게 신박해요. 그래서 이거 되게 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쭉 내려가다가 이제 대박 논문 하나가 나와요. 이게 몇 년도 논문이냐면 2009년도예요. 2009년인데 제가 좋아하는 폴 하치스 선생님이 경추 굴곡근에 관련된 논문도 쓰셨네요. 저 몰랐어요. 근데 이 논문은 뭐냐 하면 만성 목 통증이 있는 환자에 있어서 이 깊은 경추 굴곡근, 아까 전에 얘기했던 longus colli로 보셔도 되고요. 경장근 혹은 intrinsic flexor, 내재 굴곡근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굴곡근의 활성도를 보는 거예요. 치료적인 어떤 목 운동을 했는데 그게 활성도가 얼마나 있는지, 그런 근육들의 deep flexor, 우리 깊은 심부 굴곡근의 어떤 활성도를 보여주는지를 연구한 서치한 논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개의 논문을 나중에 봤으면 좋겠다라고 우리끼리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 우리 영훈 선생님도 하나 보고 저도 하나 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제가 이 얘기를 했어요. 우리 영훈 선생님한테. 이게 물리치료학과를 나오신 물리치료사 선생님들도 아마 동의를 하실 텐데, 이 학문이라는 게 엄청나게 방대한 자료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 일개 한 명이 아무리 뛰어나고 공부를 많이 한다 해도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서 이렇게 논문을 보고 공부하고 하는 거를 절대 쫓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병원을 만든 뒤로부터 우리 선생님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뭐냐면, 다 같이 힘 합쳐서 공부를 해야 된다. 나 혼자의 힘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항상 하거든요. 이게 물론 제 능력이 미천하여 어쩔 수 없이 우리 선생님들이 도수치료 환자를 본다고 고생을 되게 많이 해서 사실 틈틈이 시간을 내서 공부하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닌 건 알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 절대 발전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공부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관심 있는 것들을 구글 학술 자료를 이용해 가지고 논문을 서치해서 공부하는 거를 조금 습관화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노력을 해주시면 다 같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일단 뭐 강의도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같이 공부하는 것도 꿈꾸고 있는데, 일단 시간적, 지역적으로 이렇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부산 경남에 계시는 논문에 정말 관심이 있고 정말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뭐 한두 분이라도 같이 저랑 논문을 서치하고 그걸 같이 공유하고 공부를 하는 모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물리치료사 선생님뿐만 아니라 운동 전문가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면 어느 날 같이 모여서 이렇게 논문 서치하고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 논문 이렇게 나누어서 같이 리뷰하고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오늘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내용도 일반인 분들에겐 큰 도움이 되진 않겠지만 그래도 공부하시는 분들에겐 도움이 되었으리라 봅니까? <laughs> 그래서 다음에 또 뵐 때까지 건강하게 계시고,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